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솔라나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가보자고! 솔라나는 주로 거래되는 거래소가 바이낸스와 후오비로 나타나는 등 주요 해외에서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는 그런 코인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솔라나가 지금 헤드앤숄더를 만들어가면서 다시 한번 하락 구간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참으로 답답한 시점이기도 한데요. 제가 상승의 조건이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8일선과 21일선을 안착을 하면서 이전 반등보다 큰 반등이 나와줘야 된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전 반등보다 낮은 반등에 8일선과 21일선을 이탈하는 모습에 참으로 답답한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 시점이기도 한데요. 특히나 하단의 신호를 살펴보니 지속적으로 매도 물량이 체크되고 있어서 이를 어떻게 해야 될지 참으로 난감한 시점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주요 시세라인 딱 두 시세 여러분들에게 직접 제안해 드릴 테니까 우리 모두 안정적으로 리스크 체크하시면서 수익 만끽하시길 소망하겠습니다. SEC와 리플의 약식 판결은 발표 첫날 시장은 승소로 판단을 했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의구심을 가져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요 하나는 리플의 손을, 하나는 SEC 손을 들어줬는데요. 사실상 이러한 모습은 중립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지 않다. 오히려 SEC에게 유리한 상황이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 법조인들 또한 이러한 판결을 이번에 사실상 패소다, 이런 발언이 즐비한 상황인데요. 특히 여기에서 또 권도형이 나옵니다. 권도형이 이번에 리플의 판결을 가지고서 선례로 삼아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는데 사실상 기각 처리가 됐다는 거예요. 선례로 쓸 수 없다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2017년부터 1000%가 아닌 10,000% 이상 수익이 날 수 있었던 건 그 당시 생소했던 솔라나 같은 DeFi 코인이 주류였죠. 이번에 우리가 진입하려는 매직코인은 지금 우리에게 생소한 AI 코인입니다. 산업의 다음 르네상스로 알려지면서 천문학적인 자금 쏠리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엔비디아 같은 기업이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줬었던 겁니다. 이 AI 코인 기대 수익은 자그마치 500%, 1000% 이상 바라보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함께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락 속에 상승의 꽃이 피어나는 법입니다. 투자의 기준만 있다 우리는 언제든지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시고요. 홀더분들 어느 라인 안착해야 다시 한번 상승을 전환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솔라나 이번에 매수세가 굉장히 부족한 모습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반등이 나와줬으면 이 하늘색 라인만큼 터치를 해줬어야죠. 결국엔 터치하지 못하고 악성 매물에 지금의 구간까지 하락한 지금 주요 라인에서 지금 횡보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주요 라인은 정확하게 32,580원 라인과 하단에 있는 32,210원, 이 두 라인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지금 4시간 봉 기준 이평선들이 전부 모여있죠. 여기서 진입하기에는 지금 굉장히 리스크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상단에 있는 이 하늘색 라인만큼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셔야 되니까 알림 설정 해두시고요.
만약 이 라인 지속적으로 이탈한다. 그럼 일단 하단에서 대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단에서 장기 이평선이 보라색 라인도 올라오고 있고 주요 라인 매물대와 크로스되는 지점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 노란색 라인 방어하는지 지속적으로 체크해 줘야 되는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하단에서 잡지 말고 우리는 안착했을 때 진입을 하자. 이것만 체크해 주신다면 충분히 안정적으로 수익 낼 수 있습니다. 그럼 홀더분들 지금 라인 하단에 있는 지지 라인과 굉장히 근접한 상황이죠. 그럼 뭘 봐야 될까요? 그렇죠. 아무리 못해도 2, 3일, 아무리 길어도 일주일 안에 강한 반등을 통해서 주요 라인을 다시 회복해야지 이 이평선들이 정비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만약 이 라인마저 이탈하면 장기 이평선까지 데드 크로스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 지속적으로 체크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뭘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까? 주요 라인에 지금 근접한 상황이고 다시 한번 이탈한 상황이다. 그러니까 이 라인만큼 회복해야 다시 한번 상승을 전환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 지금 이평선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상단에서는 상승하기 굉장히 부담스러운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 안착하는 거 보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제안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비중을 관리해야 될지, 그럼 어디서 비중을 축소한 걸 다시 들어갈지 투자에 대한 전략이 한눈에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이 모든 정보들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솔라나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수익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